병맛이다. 안녕하세요, 갓재돌입니다. 자, 지금, 부트캠프 신자, 플레건님이죠? 플레건님이 버그가 있다 해서 일단 쿠키 영상입니다, 이거는. 자, 이게 뭘까요? 자, 버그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플레건님은 분명 2kill을 했다는데 3kill이 됐네요. 저도 플레건님과 전화하면서 3kill, 아, 2kill을 하는 거를 딱 봤는데, 이런 버그가 있다는 거는 초고수인 배그 대회에 나간 랭커인 플레이건님 3년 동안 배그했다는데 이건 처음이라고 하네요. 자, 하고 있어. 응. 야, 쿠키 영상임, 쿠키. 니 지금 주먹하고 있잖아. 니 지금 주먹하고 있잖아. 앉아있어. 일어섰어. 점프. 야, 설마 너 제대로 먹는, 왜? 아이, 뭐야, 너. 아이, 개병. 아니, 왜 이상한 데다 조춘을 해. 플레이어, 시청자들의 말. 플레어건, 플레어건님 실력, 요즘 따라 점점 줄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플레어건님 실력. 그렇지. 야, 이거 쿠키 영상이니까 이거는 따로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배그하자. 야, 미친, 설마 보급이 우리 쪽으로 떨어지나? 응, 아니야. 가까울 것 같아, 딱 봐도 느낌이. 레알이네? 개미치, 이거 떨어지기 전에 갈 수 있다, 이거. 에반데? 응. 응, 먹지 마라, 그냥. 유튜브 각은? 야, 저 있다! 그러니까.
오, 방금 그거 멋졌다. 도착했네. 어. 야, 근데 AI 총도 실제로 맞으면 개 아프겠다. <laughs> 아, 인정. 야, 가깝다. 아니야, 아이, 야, 나는 왜 반대쪽에 있는 것도 뛰어가지고 먹은 적 있어. 음. 자, 플레어건님, 보급에 다, 가면, 아이고. 다 가면, 자, 이제 부친님 먹고. 야, 쿠키 영상이니까 7분 이내로 하겠습니다. 자, 쿠키 영상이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쿠키 영상으로 찍으려 했는데 이거 너무 버그인데요? 아니, 이게 뭐야! 아이, 자, 여기 제 운전 표시 보이시나요? 지금 플레이어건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제 핸드폰에 버그 걸려서 플레이어건님이 괜히 TP핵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운전하는 표시가 막 화면 밖으로 나가요, 지금 아예. 야, 레거나, 아예, 레거나. 어, 내 영상 나중에 올라갈 테니까 그거 한번 봐봐. 니 지금 한 5분 12초, 5분, 5분이거든? 5분, 4분 30초에서 5분대에서 나 갑자기 화면 꺼지더니 니가 핵쟁인가 됨. 진짜 병만이야. 그리고 지금 니 가만히 있지. 야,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난 지금 더 쩌는 거라니까? 그래, 지도에선 그렇지. 하지만 내 영상 봐봐. 나 지금 배그가 완전히 멈췄어. 자, 여러분들 다시 껐다 키겠습니다, 배그를. 핵이라고? 야, 미친 왜 바다냐, 여기? 자, 여러분들 쿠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